안녕하세요. 유연숙의 stop&think입니다. 요즘 들리는 말은 온통 힘들다, 안 된다, 죽겠다, 망했다, 아프다는 얘기만 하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정말 잘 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런 생각을 반복하니 잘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몸에 장착한 것입니다. 그래, 맞다 하는데 옛날 생각이 났습니다. 저의 영업사원 신입 때 일입니다. 그때가 6월 4일 오후 3시에 대전 유성에서 시험이 있었습니다. 부천 소풍터미널에서 11시 40분에 출발하는 유성청사표를 10시 40분에 끊었는데 그 차를 못 탔습니다. <laughs> 다음 차는 12시 30분 차인데 동부터미널 방향입니다. 기막힌 것은 여기에서 유성청사까지 40분 걸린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세요. 이건 미친 짓이었습니다. 내려가는데 천안 휴게소로 들어가면서 정차 시간은 20분이고 3시에 동부터미널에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상황은 이미 종료였습니다. 근데 무슨 방법이 있어. 분명히 숨겨놓은 걸 찾으라는 거야. 안내소에 가서 여기서 택시를 부르면 오나요? 아니요, 고속도로 휴게소는 안 옵니다. 그럼 뭐지? 아, 1박 2일에서 보니까 카풀을 하던데. 그리고 내려가서 죄송하지만 제가 3시에 시험이 있어서 그러는데 이 고속도로만 나갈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하에 또라이 취급을 <laughs> 당했습니다. 7번을 시도했지만 모두 안 된다는데 마지막엔 제가 뵈는 게 없어서 그냥 뒷좌석에 앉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는 방향이 반대 방향이라면서 화를 내는데 태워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 이런 거는 연예인만 통하는 거구나. 그럼 뭘까? 근데 저쪽에서 바쁠 일 없는 기사님은 유유자적 점심까지 먹고 이빨을 쑤시면서 오고 계셨습니다. 기사님, 제가 3시에 유성청사에서 시험이 있습니다. 꼭 가야 됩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 동부터미널 도착이 3시인데 당연히 불가능하죠. 아니, 분명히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했더니, 아, 저기 저 차가 거길 가는 차예요. 빨리 가서 태워달라고 해보세요. 달려가서 제가 저 차에서 내렸는데 이 차에 좀 태워줄 수 있나요? 잘못되면 책임이 저에게 있어서 안 됩니다. 기사님, 제가 3시에 시험이 있는데 한 번만 좀 태워주세요. 안 된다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이 아줌마 참 정신없네. 제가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아저씨, 제가 오늘 꼭 봐야 하는 시험입니다. 했더니 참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이 그럼 다시 가서 허락받고 오세요. 이미 허락받았는데요. 아니, 내 눈앞에서 다시 허락받고 오라고요. 그렇게 해서 간신히 차에 탔는데 제발 잘 도착만 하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딜 가는데 그러냐고요? 삼성생명 빌딩이요. 참 어이가 없다는 듯이 한참 말을 안 하더니 이 차 종착역입니다. 마침 시험 잘 보라고 사준 떡이 있어서 기사님한테 드렸더니 얼굴이 확 누그러지는 표정이 <laughs> 보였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지 갑자기 웅성웅성거리더니 아저씨 여기 종착역인데 왜 안 서는 거예요? 네, 종착역이 바뀌었습니다. 어디로요? 삼성생명 빌딩으로요. 언제요? 6월 1일자로요. 종착역은 바로 삼성생명 빌딩 앞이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린 시간이 2시 40분. 한 번 더 훑어보고 시험을 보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듣도 보도 못한 문제였습니다. <laughs> 이건 또 뭐지? 어찌됐든 시험이 끝나니 손 하나 까딱할 힘이 없어서 동생한테 전화했더니 언니, 이사간 우리 집이 바로 그 옆이야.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일찍 올라가는데 양쪽 도로가가 온통 빨간 플랜카드로 도배된 글씨가 왜 버스 정류장을 삼성생명 빌딩 앞으로 옮겼느냐는 시위글인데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갔는데 너무 조용하고 아무도 아는 체를 하지 않아서 떨어졌구나. 실장님, 저 떨어졌나요? 아니요, 볼게요. 그리고 컴퓨터를 켜서 보는데 갑자기 우와! <laughs> 80점이에요. 아니, 실장인 나도 80점을 못 맞았는데 최고점을 맞은 거예요? 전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나요? 어떤 방법으로 추스리고 있나요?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것 뿐입니다. 어차피 시험 볼 하루 애써보자 했더니 되는 시스템을 몸으로 익힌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희망의 끈만 놓지 않는다면 절망을 몰아내는 생각으로 이 생각을 몸으로 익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포기하지 않는 미친 생각에서 출발한 것 뿐입니다. 지금까지 stop&think의 유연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